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용한티비 이번 시간은요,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네, 띠별 운세고요.
네. 네.
네, 시월 쥐띠입니다.
네. 시월 쥐띠 운세는요.
네.
어, 시월 달에 들어서면은 음, 뭔가 미뤄뒀던 뭔가 골치 아픈 일들이 조금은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아.
그리고 그게 건강 문제든 금전 문제든 어, 조금 뭔가 말이 나오거나 조금 시끄러울 수는 있겠다라는 게 지금 나오거든요.
네. 음. 네. 음.
어, 그 중에서도
네.
병자생분들 스물여섯 살이고요.
네.
어, 어떻게 보면은 취업 문제로 어, 뭔가 내 미래 때문에 걱정했던 것들, 어, 조금 골치 썩은 일들이 나와요.
음. 네.
음, 그래서 어, 뭔가 이직을 계획하신다고 하면은 우선은 그 자리에 머물러 있어라.
음. 네.
음, 아직은 기다릴 때다.
음.
어, 움직이기엔 시기상조다라고 보여지고요.
네네. 네.
그리고 만약에 일이 없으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아무리 뭔가 노력을 하더라도 음, 내가 뭔가 이룰 수 있는 게 지금 당장은 없어요. 시월 달에는.
음.
그러니 우선 조금 더 기다리고 어, 그러면서 나를 조금 다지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음. 그리고 갑자생 서른여덟 살이고요.
네.
갑자생 분들은 뭔가 집안 문제로 어, 집안에서 뭔가 조금 시끄러운 일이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게 근데 먼 친척이나 뭐 이렇게가 아니고요.
네네.
지금 같이 살고 있는 구성원에서 뭔가 말이 나오는 게 있거든요.
음.
어, 조금 일이 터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음, 그러니 어, 좀 마음을 잘 잡으시고 뭔가 말이 나왔을 때 흔들리지 않으셔야 돼요.
네.
뭔가 멘탈이 조금 많이 흔들리실 것 같아요.
음.
그러니 어, 조금 미리 내 멘탈을 점검을 하시고 대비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네.
음. 네.
그리고 임자생 분들 오십 세고요.
네. 네.
음, 임자생 분들은 어, 약간 돈 문제라고 해야 될까요? 음, 그래서 뭔가 내가 나아가는 데 있어서 조금 막힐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음. 네. 음.
근데 이게 완전히 다 막히는 게 아니고요.
네네.
어, 풀어나갈 수는 분명하게 있어요.
음.
음, 분명히 나갈 구멍은 있어 보이고요. 대신에 어, 내가 조금 음, 답답함, 그리고 스트레스, 음, 이런 것들이 어, 생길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음.
근데 포기하지 마시고 어, 충분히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수가 방법이 어, 마련이 된다고 하시거든요.
네. 네네.
그러니까 어, 주저앉으시면 안 돼요. 만약에, 어, 지금 시월 달에 뭔가 그런 문제들이 올라와서 내가 주저앉아버리면 그 뒤에 들어오는 운을 못 받아요.
네.
어, 그러니까 좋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그동안에 조금, 음, 미뤄놨던 일들, 음, 그러니까 한 번씩 점검을 해보시고 미리 조금 준비를 하셔가지고, 어, 일이 닥치더라도, 어, 내가 흔들리지 않게끔, 음, 이미 내가 각오했던 거니까, 어, 잘 해결해 나갈 수 있다는 그런, 어, 생각, 음, 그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네. 네.
마인드 컨트롤을 잘 하셔야 돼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경자생, 어, 육십이 세고요.
네.
어, 경자생 분들은, 음, 다른 거는 다 괜찮은데, 어, 건강적으로, 몸적으로, 어, 좀 아픈 수가 들어와요.
음.
음, 병원에 조금 자주 왔다 갔다 할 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뭔가 큰 문제가 아니고요. 그냥 사소하게, 음, 아니면 내가 걱정을 해서 생기는 병이거든요.
네.
어, 근데 그래도 만약에 내가 뭔가 몸이 아프거나 하면 미리 진단을 좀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어, 뜨는 거는 경자생 분들 중에서도, 어, 여성분들, 여성분들은 특히나 뭔가 내가 몸이 아프다 싶으시면 병원에 가서 꼭 검진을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네. 음.
뭔가, 어, 좀 암 쪽으로 뭔가, 뭔가 문제가 좀 보이긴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미리 사전에 알아두고 뭔가 대비를 한다면, 어, 큰 병도 미리 다 막아갈 수 있거든요.
음.
어, 그러니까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우선 쥐띠 운세를 보자면 여러 가지로 띠마다 그 다음에 나이별로마다 다 각각의 다른 문제들이 들어와요.
네.
음, 그렇다고 쥐띠 분들이 완전, 완전 폭망한다거나, 음, 그러는 건 아니에요.
음.
단지 시월 달에 잠깐 쉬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미리 점검한다 생각하시고, 어, 그렇게 한다면은, 음, 십일월 달 가서는, 음, 시월 말 가서는 조금 더 괜찮아질 것 같거든요.
네. 네네.
네. 그러니까 미리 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다 쥐띠 분들 조금 힘드시더라도, 음, 잘 견디셨으면 좋겠고요. 어, 우선 제가 말씀드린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조금이라도 걸리는 게 있으면 확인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어, 쥐띠, 지금까지 뭐 쥐띠 운세였고요. 어, 혹시라도, 음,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어, 연락처 밑에 나가니까, 어, 전화를 해주셔서 상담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